그 다음에 환경적 조건에 의한 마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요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환경적 조건이라고 하는 게 뭔지 볼 필요가 있어요. 환경적 조건은 내가 어떤 체험을 한 부분, 아니면 유전적 요인, 그 다음에 환경적 요구 조건, 이렇게 세 개를 들 수 있는데요. 체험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사건을 반복적으로 체험하는 거에서부터 나오는 거고요. 유전적 요인은 이거를 해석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흔히 말하잖아요. 정확성은 없지만 혈액형을 말하잖아요. A형은 성격이 이러니까 이래, O형은 네가 피가 이러니까 이래 라고 말하는 어떤 기질적 유전적 요인을 말하는 거예요. 기질적 유전적 요인을 가지고 우리가 그 그래서 환경적 요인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환경적 요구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이 사람이 살아왔던 시대적 배경이 다를 것이고, 각자 어떻게 우리가 배가 고, 고, 고팠어요. 그걸로 마음이 만들어졌는데, 그게 지금 현재 연령이 팔십 대 이후에 배고픔하고 현재 우리가 갓 태어난 십 대의 배고픔은 차원이 달라요. 팔십 대에 배가 고픈 거는 시대적 환경이 모두가 배가 고팠고 가난한 시절이었고, 못 배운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때는 초등학교도 나오기가 힘든 시절이었기 때문에 못 배운 게 당연한 거였어요. 근데 그게 수치심으로 들어가 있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초등학교를 못 나왔다라는 건 상당히 우리가 이제 수치스러워하는 부분이에요. 모두가 이제 초등학교는 기본 교육 과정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환경적 요구 조건은 시대의 배경이 들어갈 수 있고, 내 집안의 배경이 들어갈 수 있고, 경제적 환경, 그 다음에 가족의 어떤 부모의 환경, 이 모든 것들이 어떤 환경적 요구 조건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요거를 만드는 거, 마음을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하는 인식의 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인식에 의한 작용은 업이 누적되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도는 거예요. 어, 보면 업이 누적되는 작용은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있다고 선사님은 말씀을 하시거든요. 지성이라는 거는 사물에 대한 인식을 말을 해요. 그 다음에 감성이라는 거는 기쁨과 고통이라는 어떤 감각적인 거를 말하거든요. 그 다음에 의지라는 거는 이런 걸 결과로 아는 모든 것들의 어떤 행동이 되는 거를 우리가 그 인식에 의한 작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어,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이거는 굉장히 사실은 난이도가 있는 내용이에요. 인식이라는 건 보고 듣고 알고 결과로 하는 모든 것들인데, 요 두 개가 합쳐지면 선생님, 환경적 요구 조건과 인식작용이 정보의 저장이 이루어지는 거는 요게 윤회의 패턴이에요. 제가 윤회를 다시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건데요.
요게 윤회를 만들고 업과 습을 만들어요. 이게 유전적으로 계속 반복해서 디엔에이 속에 저장이 되어서 흘러내려오고, 여기로부터 우리가 많은 종교가 생겨나게 됐고요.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신이라는 게 존재하게 됐던 게 정보의 이 그 어떤 유전적인 것들, 이 정보의 저장, 이게 업습이 모여가지고 그런 것들이 일어나게 됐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탐욕의 순환 원리라는 거를 한번 해봤어요. 탐욕의 순환 원리는 제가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원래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있잖아요. 어, 저 지금 자기 자신을 보고 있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죠. 물질로. 물질에 자기 자신이 아무도 안 보이시죠. 그죠, 법성님? 다 지금 상대 앞에 제가 보이든 아니면 보고 있는 사물만 지금 보이시잖아요. 선생님, 제가 보이지 선생님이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저를 보고 계시잖아요. 자, 전부 다 저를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 보는 놈이 있잖아요. 그죠? 아까 인식작용이라고 여기 의지, 저기 인식작용이 있었잖아요. 여기 보면 지성, 감성, 의지에 보고 듣고 결과로 아는 요 인식작용이 있잖아요. 요게 요대로 이루어지면 순수한 내 의식이 돼요. 근데 내 의식을 다른 말로 한다 하면 내 의식은 현대참선원의 선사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이에요. 내 의식을 다른 말로 하면 이거를 부처라고 해도 좋고요. 부처님의 자리에 어떤 그 생명이라 자리라 해도 좋고 아니면 하나님이라고 해도 좋아요. 모든 종교의 근본을 이루는 깨달음의 자리가 이 뇌의식이라는 요거거든요. 그래서 보고 듣고 결과로 아는 모든 것. 나는 누구인가 화두를 잡을 때 그 근본이 되는 자리, 요게 내 의식의 자리예요. 요게 내 의식의 자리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 자, 여러분들이 아이를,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지금 딱 저를 볼 때 잡념을, 잡념이 없는 상태, 딱 눈으로 제가 보이는 상태, 여러분들 자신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형상이 일단 나한테 내가 안 보이니까, 저만 보이니까. 요 보는 그놈이 나이가 있을까요? 안 보이는데 나이를 가늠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자기 자신 나이를 지금 가늠할 수가 없잖아요. 선생님이 지금 저를 보고 있어, 다. 그죠? 보고 있는데 보고 있는 그놈을 자기 자신을 지금 거울이 없으니까 못 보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놈의 나이를 우리가 관념적으로 가늠할 수가 없잖아요. 뭐 봐야지, 아, 대략 몇 살 정도 되는구나 아는데 모른단 말이에요. 현재 요대로. 근데 여러분들은 정보가 있어요.
내 나이를 알고 있거든. 이 몸의 나이를. 그죠? 이 정보가 있어서 이놈이 나라는 이 착각을 먼저 해버리니까 이 몸을 안 보이는데도 안다라는 정보를 갖고 있어요. 내가 어디에서 태어났고 내가 어떻게 생겼고 이거는 정보잖아요. 그죠? 그 정보를 딱 배제하고 여러분들이 저를 보는 요 순간 자기 자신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안 보여. 안 보이니까 나이를 가늠할 수가 없어. 이, 요, 요 놈이, 요 의식이라는 놈이, 그죠? 자, 이 의식이라는 놈이 남잔지 여잔지 구별할 수가 없어. 왜? 안 보이니까. 그죠? 이놈이 연락하는데 남자 여자라는 이 관념 속에 놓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요, 요 놈이. 근데 이것이 생명의 그 근본의 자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백 퍼센트 딱 못 들어와요. 이게 부처님의 자리에 그 자리인데 왜 못 들어오냐면 정보가 먼저 치고 올라와요. 너는 나이가 몇 살이고 너는 어디서 태어났고 너는 뭐야. 이게 그 위를 지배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순수한 내 의식이 이 업습에 아까 말했던 이거의 반복적인 정보에 의해 가지고 계속 이렇게 그 참 나라는 놈이 계속 가려져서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탐욕의 순환 원리에 보면 내 의식이 있어요. 내 의식을 그대로 생명과 하나님 요 자리로 본다면, 자, 그 다음에 보면 기억이 있어요. 뇌의 기억이 있어요. 뇌 기억을 정보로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시공간적 어떤 그 기능. 지금 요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환경적인 부분. 자, 이것이 뇌 감정이에요. 여러분 감정을 만들었어요. 원래는 내 의식 순수한 금방 제가 느끼라 했던 요것만 존재해야 되는데 안 보이는 거, 그냥 그놈 보고 듣고 하는 요놈만이 참으로 존재하는데 이놈은 나이도 없는 걸 지금 느꼈고 이놈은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거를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정보가 있으니까 이제 이 뇌의식을 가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가리는 게 뭐냐면 이 정보가 시간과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이 시간과 공간이 실제로 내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 몸이 자기의 전부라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이 의식이 자기의 전부가 되어야 되는데 이 정보와 이 몸 덩어리가 자기의 전부가 돼버리니까 시간과 공간과 환경이 생겨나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정이 들어가요. 이 몸이 혜택받지 못했고 이 몸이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제가 가서 선생님 따귀를 탁 때렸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감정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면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네가 감히 내 몸에 손을 대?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몸은 말하고 싶지 않, 않고 이 의식이 나의 열등한 마음, 이 마음이잖아요. 그죠? 이놈이 자꾸만 그러는 건데 이게 자꾸 내 몸이라는 착각에서부터 이렇게 비롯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감정, 요 시간과 공간이 환경을 만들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음, 관념, 요걸로 인해서 관념이라는 놈이 생겨났어요. 관념은 이성과 더불어서 어, 시간과 공간 이 정보를 통해서 관념과 이성이 생겨나게 되었어요. 예를 들어서 아, 저처럼 피부가 까만 사람은 성격이 급하더라. 인생에 살면서 만나봤던 사람들이 그런 유형이다 보면 내 스스로 정보가 그렇게 딱 지배를 해버리잖아요. 그죠? 여자가 말투가 저렇게 세면은 안 되더라. 뭐 이제 등등의 어떤 관념과 어떤 이성이 지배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이것으로 우리가 또 생겨나는 것들이 욕망이라는 것이 생겨나게 돼요. 왜냐하면 이 욕망은 어, 욕망은 또 이야기할 것이 두 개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욕망이라고 말하는 거를 굉장히 부정적으로만 우리가 욕망하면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욕망이라는 거는 부정적 의미의 욕망도 있지만 이 욕망을 결코 나쁘다 할 수 없는 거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연어가 어, 자기가 태어난 곳을 거슬러서 올라갔잖아요. 본능이잖아요. 우리 인간이라는 거는 이 뇌의식이라는 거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을 찾기 위한 욕망은 늘 꿈틀거려요. 뭔가 나 자신을 비워야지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 비운다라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 해결 능력이 안 생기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우리가 뭐가 들어가냐면 뭔가 허해요. 허전하고 뭔가 외롭고 허전하고 외롭고 뭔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이 모든 것들이 여기로 귀속되지 못하는 거에서 오는 가장 큰 욕망인데 우리는 이거의 욕망을 알지 못하고 돌아가고자 하는 이 욕구의 에너지를 알지 못하고 단지 자기 기억과 자기 삶에서 욕구를 찾으려고 하니까 그것이 내가 가난했으니까 돈으로서 나 자신을 보상해야 되는 욕망, 내가 사람들한테 짓눌렸으니까 사람들 위에 서야 된다는 권력적인 욕망, 이런 이, 바, 이 잘못된 욕망으로 해석을 하게 돼버리게 되면 그것이 요거에 의해서 관념과 이성에 의해서 욕망이 생겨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욕망은 다시 무엇을 만드냐면 시간이라는 우리 선사님 말씀처럼 괴물을 만들게 돼요. 여러분들 스스로 요 사이클 속에 놓이다 보면 자기 몸이 전부라 생각을 해버리게 되죠. 그러면 몸이 사는 이곳은 물질계이기 때문에 시공간의 영향을 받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존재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착각이에요. 시간은 원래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물질계에서 흘러가는 한 것이 시간인데 이 시간이 있다라는 착각을 하게 되고 이 시간은 또다시 물질을 만들게 돼요. 시간에 의해서 물질이 나오게 되고 이 물질은 다시 정보를 만들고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벗어나지 못하고 가요. 이게 우리가 팽이를 팍 돌리잖아요. 이 아주 빠른 회오리 속에 있으면 그 회오리를 벗어나 버려야 되는데 그 회오리 속에 같이 흘러 들어가서 계속 돌고 있는 것과 여러분들이 같아요. 이 돌고 있는 시스템이 윤회예요. 윤회고 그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거, 빠져나오는 것이 깨달음인데 의식이 빠지질 못해요. 내 마음에서.
그래서 이게 안 되니까 우리가 뭐라고 해요? 자기 자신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어루만지면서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자 그러잖아요. 공공아 사랑해. 아니면 내가 어렸을 때 내가 너무 상처가 많고 외로움이 많으면 공공아, 어린 나 자신을 너는 어, 너무도 아름답고 태어남이 그 자체가 너는 부모님한테 너무도 소중한 자식이야. 너 스스로 너를 그렇게 평가하지 마. 어떤 부모가 아이가 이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니? 라고 하면서 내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면서 안으면서 내 몸이라는 놈을 끊임없이 이 사랑해 줄 때 그 아이의 이 부족했던 감정이 충족이 되면 하나씩 사그라들게 되고 그 원형의 끊임없는 이 반복적 원형에서 이 업이라는 업습이라는 반복적 원형에서 빠져나오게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굴레를 하염없이 돌고 돌으셔야 돼요. 여기서 지금 공부하시면서 도통방 하시잖아요. 하시면서 알고 있는 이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알고 있는 걸 단 하나라도 실천하실 수 있을 때, 아니면 단 하나가 내 세포 속에 정말 딱 하고 들어올 때, 각성이 일어날 때, 그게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깨달음이기 때문에요. 아는 걸로 그칠 것 같으면은 이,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지식만으로도 충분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부한 거를 자꾸 반복적으로 연습해서 여기서 풀고 올라오는 마음을 또 찾고 내 자신을 안아주고 사랑하고 이걸 반복적으로 하셔야 돼요. 이것만이 여러분들 스스로가 반드시 해탈에 이룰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 신통반으로 넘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여기에 있어요. 이것이 단순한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고 잘 설명이 된 노천 선사님의 어떤 이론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잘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